슬룸 허리편한케어 공기압 에어리프트 EMS 온열 허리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많은 분들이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허리 통증을 겪고 계신데 이 제품이 그런 고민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점은 편안한 마사지 효과입니다. 에어리프트 기능이 마치 전문 마사지사에게 받는 듯한 느낌을 주고 EMS 저주파 자극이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준다고 하네요. 특히 온열 기능은 찜질 효과를 더해주며 피로가 풀리는 기분이 정말 좋다고 합니다. 무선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소파나 침대에서 TV 보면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리모컨 조작이 간편해서 사용하기 쉬운 것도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 덕분에 허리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하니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괜찮고 집에서 간편하게 마사지 받을 수 있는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만족도가 높은 만큼 여러분의 허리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